이거 마지막 곡이라고 했잖아요, 여러분. 아, 진짜.
몰랐어요.
네?
몰랐어요.
아니, 제가 이거 시작할 때 말했잖아요.
못 들었어요.
안 들었어요?
미안해요. 미안해요.
아, 미안해요. 진짜 완전 섭섭할 뻔. 아, 앵콜곡 당연히 해야죠. 아, 녹음인데 이제 끝나고 다 뭐 하러 가세요?
집에 가요.
아, 아주 바람직하네요. 저도요, 저도요. <laughs> 아, 정말 야무지고 바람직한 관객분들 참 제 스타일입니다. 아, 마지막 곡 그러면은 이제 우리 집 가는 일밖에 없으니까 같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, 제가 첫 곡 불렀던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?
네.
기억하세요?
네.
어,
반박할래.
넌 알잖아. 얘는 제 팬이거든요. <laughs> 아, 함박할래라는 곡이에요. 이발매 곡인데, 이 곡은 죽음에 대한 곡입니다. 근데 그런 것 치곤 굉장히 신났잖아요. 약간 죽음에 대한 제 가치관이 드러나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저는 죽음을 또 다른 곳으로의 새로운 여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살면서 많은 사람들이 최대한 많이 죽음에 대해서 논의하고 이야기했으면 좋겠다. 그럼 사는 동안 좀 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종종 하거든요. 그래서 죽음에 대한 곡, 그러나 슬프지 않은 곡으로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출발한 곡이었어요. 함박할래라는 단어는 좀 생소하실 텐데 비밀인데 비밀 지켜주실 건가요?
네.
이 부분은 그 영상 올리지 마세요.
네.
제 챗GPT한테 물어봤거든요. <laughs> 챗GPT야, 내가 지금 이런 곡을 쓰고 있는데 도저히 여기 안락할래 이런 느낌으로 좀 쓰고 싶어. 근데 의미는 이러이러했으면 좋겠는데 아프리카의 무드가 나는 곡이라 좀 도와줄 수 있을까? 했는데 그 녀석이 아주 똑똑해가지고 정말 여러 가지를 알려줬어요. 그 중에서 채택됐고 정말 많은 것들을 챗GPT랑 치열하게 논의한 끝에 이게 채택이 됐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걸 가지고 여러 가지 방면으로 좀 알아보니까 의미가 이제 제가 생각하는 것과 너무 잘 맞아서 아프리카 부족 언어 중에 함바칼레라는 이 단어의 뜻은 이제 죽는 사람에게 기쁜 마음으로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안녕히 잘 가요, 잘 가, 응원해 이런 마음이라고 저는 해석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게 좋아서 이 곡명과 후렴구에 가사를 붙이게 되었습니다. 이 곡은 언제 나올지 모르지만 어쨌든 함바깔레라는 곡인데 아까 들으셨겠지만 제가 하면은 함바깔레 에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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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먹지 마세요 여러분. 에요 에요 에요. 오, 너무 잘하셔서 깜짝 놀랐어요. 제가 우 하면은 우 함바깔레 이렇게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? 네! 감사합니다. 그럼 우리 최고의 불금을 위해서 마지막 곡 같이 부르면서 끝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